처음 운동을 시작할 때 우리는 넓고 큰 가슴과 함께 두꺼운 몸통을 상상하곤 합니다. 그래서 상체 프레임을 크게 만들기 위해 벤치프레스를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벤치프레스 제대로 하지 않으면 무조건 다치는 경우가 많고 설령 아직 다치지 않았더라도 무게를 높이는 과정에서 더 큰 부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초급자부터 중급자까지 꿀팁이 되는 우리의 가슴 근육을 안전하게 키우고 무게를 최소 십 킬로그램 더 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벤치프레스 자세는? 초보자는 반드시 집중하고 중급자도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벤치프레스를 제대로 하려면 가슴 근육이 활성화되도록 몸을 아치형으로 만들고 어깨 근육을 사용하지 않도록 최소화해야 합니다. 처음 벤치프레스를 배우는 수많은 헬린이들이 하는 실수 중 하나는 이렇게 어깨로 벤치프레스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런 경우에는 의리 넘치는 우리 주변 친구들이 말해주거나 헬스장 관장님이 반드시 얘기해 주셨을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한 번쯤 들어봤을 꿀팁이 바로 젖꼭지 쪽에 발을 내려라입니다. 만약 어깨와 일직선상으로 발을 내리고 그대로 올리게 된다면 어깨 부상을 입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슴 아래쪽에 발을 내려서 올리는 것을 배웠을 텐데요. 안 배웠으면 지금부터 알면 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더 크고 두꺼운 가슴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중량을 올리다 보면 어깨를 다치거나 중량을 올릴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십 킬로그램 더 들 수 있는 벤치프레스. 보통 가슴 아래쪽으로 발을 내려서 벤치프레스를 하는 친구들 중 그대로 수직으로 다시 발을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추가적인 설명을 듣지 못했거나 아직 자세가 안 잡힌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가슴 아래쪽에서 발을 바로 수직으로 올리면 어깨와 거리가 생기기 때문에 moment arm이 발생하게 됩니다. Moment arm이란 어깨와 바벨 사이의 거리를 뜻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거리가 짧다면 한 손으로도 밸런스가 유지되지만 바벨이 어깨로부터 거리가 멀어질수록 무게를 감당하기 힘들게 되죠. 즉 더 높은 중량을 들 수 없고 어깨에 많은 힘을 요구하게 되면서 부상을 입을 가능성도 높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벤치프레스 바를 올릴 때는 의식적으로 가슴 위쪽인 대각선 방향으로 올려줘야 합니다. 그래야 moment arm을 줄이면서 어깨 부상이 방지되고 더 높은 중량을 들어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실험에 따르면 백 킬로그램 가까이 드는 헬스 중급자와 이백 킬로그램 이상 드는 엘리트 파워리프터의 바 패스입니다. 발을 내릴 때는 전부 대각선 방향으로 내려오지만 발을 올릴 때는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헬스 중급자는 수직으로 무게를 올렸다가 가슴 위쪽으로 가는 반면 엘리트 파워리프터 선수들은 처음부터 가슴 위쪽으로 상승하며 발을 올렸던 것이죠. 이처럼 더 높은 중량을 드는 과정에서 어깨 부상을 함께 방지하려면 벤치프레스를 내리고 올릴 때 반드시 과학적인 이해와 함께 운동을 수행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넓고 큰 가슴과 두꺼운 몸통을 만들기 위해 벤치프레스를 하는 여러분들께 십 킬로그램 더 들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알려드리자면 일 번 벤치프레스를 하기 전 어깨와 일직선으로 자세를 잡는다. 이 번 발을 내릴 때는 대각선인 젖꼭지 쪽으로 내린다. 삼 번 발을 다시 올릴 때는 대각선인 가슴 위쪽으로 올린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도움되는 영상으로 유튜브에 다시 뜰 테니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